사랑하는 여러분, 신년 들어 네 번째 주일입니다. 날씨도 많이 부드러워졌어요. 1월도 벌써 중반을 넘어섰고요. 봄도 그만큼 가까워진 것 같아요. 기온차가 심할 때죠. 감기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말씀이 하나님이신 것을 믿으시면 아멘 하시기 바랍니다. 오늘 여러분 함께 은혜 나누실 말씀은 요한복음 5장 1절로 9절까지의 말씀을 본문으로 한 베데스다의 자비와 기적입니다. 오늘 본문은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의 베데스다라고 하는 못에서 38년 오래된 병자를 고치신 이야기입니다. 이런 이야기예요. 예루살렘 성 안에 베데스다라는 못이 있었습니다. 이 못은 간헐천입니다. 때때로 못에서 물이 솟구치죠. 2000년 전 사람들 눈에는 너무도 신기한 일이 아닐 수 없었을 것입니다. 당연히 전설이 있고 민간 신앙도 생겨났겠죠. 물이 솟구치는 것은 천사가 내려와 물을 젓는 것인데 이때 물에 먼저 들어간 사람은 천하의 무슨 병이라도 다 낫는다. 그런 황당한 무속적 신앙 같은 거죠. 그런데 이 믿지 못할 전설을 듣고 수많은 병자들이 모여 들었습니다. 밑도 끝도 없이 유명한 데 대한 무조건적인 선호도는 예나 지금이나 크게 다르지 않았어요. 아예 이곳에 행각이 5개나 있어서 병자들이 진을 치고 있을 정도였습니다. 그리고 모두 물이 솟구칠 때 먼저 뛰어들어가려고 기다리고 있었어요. 여기에 본문의 주인공인 38년 된 병자도 있었습니다. 예수님께서 이 못을 찾으셨습니다. 그리고 이 병자에게 다가가셔서 네가 낫고자 하느냐라고 물으셨습니다. 이 병자는 엉뚱하게 대답하죠. 물이 솟구칠 때 자기 혼자서는 물에 들어갈 수 없다고 하소연을 하는 투로요. 아예 예수님께 원망하는 쪽으로 대답하는 겁니다. 이에 예수님께서 일어나 자리를 들고 걸어가라 이렇게 명령하셨고 이 사람이 그 말씀에 그대로 순종하였더니 씻은 듯이 나았더라 하는 이야기입니다. 거짓말 같죠? 하지만 성경의 기록입니다. 여기서 먼저 베데스다라는 못의 이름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벳, 집이라는 뜻을 가진 말과 헤세드, 자비라는 뜻을 가진 말이 합쳐져서 만들어진 합성어예요. 그러니까 베데스다라는 말은 자비의 집이다라는 뜻이 되는 거죠. 사실 여기에 모여든 그 많은 병자들은 당시 의술로서는 도저히 고칠 수 없는 불치의 병자들이 대부분이었을 것입니다. 그저 못에 물이 솟구칠 때 그 물에 들어가면 고침을 받을 수 있다라고 하는 것을 믿고 찾아왔어요. 의술로는 안 되니 제발 기적이라도 나타나 고침을 받자 하고 자비를 바라고 모두 모여든 것입니다. 그러나 여러분, 냉정하게도 이곳에 자비는 없었습니다. 서로가 물이 솟구칠 때 먼저 못에 뛰어들어가고자 치열하게 다투는 경쟁만 있었을 뿐입니다. 서로 배려하고 도와주기보다는 적대시하고 다투는 전쟁터와 같은 곳이 되고 있었을 뿐입니다. 그래서 이름만 자비의 집이지 실상은 자비가 없는 무자비의 집이 되고 말았습니다. 이런 이름만 자비의 집인 베데스다에 예수님께서 찾아오셨습니다. 할렐루야. 그러자 이곳에도 자비가 임하게 되었습니다. 드디어 기적이 임하게 되었습니다. 할렐루야. 예수님이 찾아오시자 본문의 이 병자가 주님의 자비로 병 고침을 받았고 자리를 들고 즉시 걷게 된 것입니다. 할렐루야. 이름뿐이던 베데스다가 그 이름대로 진정한 자비의 집이 된 것입니다. 할렐루야. 여러분, 이런 자비, 이런 기적이 이 시대에도 그대로 일어나고 있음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근자에 우리 교회 주변을 보게 되면 여러 분쟁들로 고통을 겪는 교회들이 참 많습니다. 교인들이 편을 이루어서 서로 적대시합니다. 서로에 대한 감정이 격해 있습니다. 언성을 높이며 다툽니다. 심지어 경찰이 출동하여 사태를 수습하기까지도 합니다. 서로 고소 고발로 법정 다툼까지 하기도 합니다. 교회가 은혜의 집이요 자비의 집이 아닙니까? 왜 이렇게 됐을까요? 답은 간단합니다. 이곳에 은혜의 주님, 자비의 주님, 예수님이 계시지 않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교회가 무은혜의 집, 무자비의 집이 되고 만 것입니다. 오직 예수님이 답입니다.
베데스다가 진정한 베데스다가 되려면 주님께서 오셔야 합니다. 오셔서 거하시면서 자비를 베풀어 주셔야 합니다. 진정한 자비는 주님께서만 주실 수 있기 때문입니다. 작금의 한국교회가 진정한 베데스다가 되려면 주님이 오셔야 합니다. 우리의 가정에, 우리의 일터가, 우리가 살아가는 삶의 현장이 진정한 베데스다가 되려면 오직 예수, 우리 주님이 오셔서 자비를 베풀어 주셔야만 한다 하는 것입니다. 이 이야기 속으로 조금 더 깊이 들어가 보겠습니다. 자비가 필요한 사람들에 대해서입니다. 본문 3절을 보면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 안에 많은 병자, 맹인, 다리 저는 사람, 혈기 마른 사람들이 누워라고요. 이는 베데스다 못에 있는 행각에 수많은 병자들과 장애인들이 누워 있었다라는 증거입니다. 이들은 당시 의술로는 고칠 수 없어서 허망한 미신이지만 그것이라도 의지하고 병을 고쳐보려고 이곳에 다들 몰려와 있었던 것입니다. 이들은 지금 생계를 위해 일할 수 있는 상황이 아니에요. 정상적인 가정생활도 이어갈 수가 없어요. 남들처럼 평범한 일상으로 살아갈 수가 없습니다. 불치의 질병이 다른 것들을 뒤돌아볼 여유를 주지 않는 너무도 힘겨운 인생의 짐이었기 때문입니다. 본문 5절을 보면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거기 38해 된 병자가 있더라. 본문의 주인공인 이 병자는 무려 38년이란 긴 세월 동안 이 질병의 무거운 짐을 져왔다고 하는 것입니다. 이 질병의 짐은 두 가지 중요한 특징이 있습니다. 하나는 누가 대신 짊어질 수 없다는 것입니다. 옆에서 위로해주고 힘을 북돋아 줄 수는 있지만 결국 오롯이 자기가 지고 가야 하는 짐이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다른 하나는 잠시라도 내려놓을 수 없다는 것입니다. 일할 때 휴일이 있어서 잠시 쉴 수 있는 것처럼 잠시라도 아프지 않고 쉴 수 있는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잠잘 때라도 아프지 않고 쉴 수 있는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잠잘 때도 어디에서 무엇을 할 때도 늘 지고 가야만 하는 지옥 고통의 짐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 병자가 38년을 그렇게 해온 거예요. 얼마나 힘들었을까요? 얼마나 괴로웠을까요? 설악산 마지막 짐꾼 임기종 씨 이야기가 생각이 납니다.
키 158cm, 체중 62kg, 작은 체구로 100kg가 넘는 짐을 지고 하루에도 10여 차례 넘는 그 높은 설악산을 오르내립니다. 16세부터 벌써 45년을 그렇게 짐꾼으로 살아왔어요. 장애인 아내를 돌보고 생계를 꾸려나가느라 그 짐을 내려놓을 수가 없었습니다. 그리고 그 짐을 누가 대신 져줄 수도 없었습니다. 얼마나 고단했을까요? 따지고 보면 우리는 다 저마다 무거운 짐을 지고 가는 인생의 짐꾼들입니다. 누구는 질병의 짐을 지고 또 누구는 생계의 짐을 지고 또 누구는 자녀 양육과 부모 봉양의 짐을 지고 또 누구는 사명의 짐을 지고 또 누구는 죄의 짐을 지고 그 짐을 내려놓고 싶다고 해서 내려놓을 수가 없습니다. 그리고 누가 대신 져줄 수가 없습니다. 마태복음 11장 28절에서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여러분, 주님의 눈에는 우리 모두가 저마다 무거운 짐을 지고 가는 짐꾼들인 거예요. 그래서 모두가 주님의 자비가 필요한 사람들인 거예요. 본문의 병자를 조금 더 주목해 보겠습니다. 6절과 7절을 보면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예수께서 그 누운 것을 보시고 병이 벌써 오래된 줄 아시고 이르시되 네가 낫고자 하느냐? 병자가 대답하되 주여, 물이 움직일 때에 나를 못에 넣어주는 사람이 없어 내가 가는 동안에 다른 사람이 먼저 내려가나이다. 어떻게 보면 동문서답 같습니다. 예수님께서 낫고자 하느냐고 물으셨지 않습니까? 그러면 낫고 싶다든지 아니면 그냥 됐다든지 무슨 대답을 해야 맞지 않습니까? 그런데 물이 솟구칠 때 제일 먼저 물에 들어가야 하는데 아무도 도와주는 사람이 없어서 그럴 수가 없다고 하소연합니다. 대답이 모호해요. 도대체 무슨 말을 하려는 걸까요? 그리고 왜 그렇게 대답한 것일까요? 우선 이 사람은 그 전설을 굳게 믿고 있었습니다. 아니, 믿었다기보다는 절대적 희망을 걸고 있었습니다. 물이 솟구칠 때 먼저 그 물에 들어가서 씻으면 나을 것이다 라는 것에 크게 희망을 걸고 있었다는 말씀입니다. 왜냐하면 다른 그 어떤 것에도 희망을 걸 만한 것이 남아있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마치 물에 빠진 사람이 지푸라기라도 잡으려는 심정, 바로 그것입니다. 그런데 문제는 물이 솟구칠 때 먼저 그 물에 들어갈 수가 없다고 하는 것입니다. 거동이 불편해서 남들처럼 빨리 물이 솟구칠 때 달려갈 수가 없다는 거예요. 번번이 물을 향해 가보지만 한 번도 먼저 들어갈 수가 없었습니다. 누군가가 도와줄 사람도 없습니다. 그런 상황인 거죠. 여러분, 긴 병에 효자 없다는 말이 있어요. 38년 투병 생활에 누가 곁에 남아 있었겠습니까? 그러다 보니 물이 솟구치기를 기다리지만 솟구친다 한들 늘 자기에게는 그림의 떡일 뿐입니다. 상황인즉 이 사람은 베데스다 못에 누워 희망 고문을 당하고 있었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렇게 세월이 지나다 보니 이 사람에게 엉뚱한 일이 벌어지고 말았어요. 이 사람의 진정한 소원은 병 낫는 것입니다. 그런데 지금 이 사람의 소원은 물이 솟구칠 때 먼저 그 물에 뛰어 들어가는 것이 되고 만 거예요. 심지어 병이 낫지 않아도 좋으니 한 번이라도 물이 솟구칠 때 먼저 들어가 몸을 씻기라도 해봤으면 좋겠다고 생각을 했을 거 아니겠어요? 이제 이 질병의 짐이 이 사람의 마음마저 묶어버린 거예요. 결국 나는 어떻게 하다가 남들처럼 먼저 못에 들어가지 못한 신세가 되었나. 어떻게 하다가 나는 곁에 도와줄 사람 없나 하는 신세가 되었습니다. 원망과 불평, 그리고 좌절과 절망이 물밀듯이 밀려와 마치 개목줄처럼 이 사람의 마음을 묶어놓고 만 거예요. 오늘 이 시대에도 이렇게 마음이 묶인 채 살아가는 사람들이 참 많습니다. 그 마음에 원망과 불평이 가득해요. 좌절과 절망에 진저리를 쳐요. 심지어 죽을 것처럼 신음합니다. 이거 실화예요. 진짜입니다. 외로움에 사람이 죽을 수도 있다는 거거든요. 감사가 없고 기쁨이 없습니다. 도저히 앞이 보이지 않아요. 깜깜해요. 죽어서 무덤에 갇힌 것 같아요. 그야말로 진실로 특별히 주님의 자비가 필요한 사람들입니다. 자비를 베푸시는 주님, 과연 어떤 분이실까요? 오늘 본문을 보면 예수님께서 그 많은 병자들 중에 이 사람을 주목하셨습니다. 그리고 찾아오셔서 자비를 베풀어 주셨습니다.
그런데 그 자비는 단순히 감정적 공감이나 위로가 아닙니다. 이 사람을 치유하시고 새로운 삶을 살게 해주신 것입니다. 네, 이거예요. 치유는 고쳐주시는 것만이 아니라 새로운 삶을 살아나갈 길을 터주는 것이에요. 저는 여러분 목회자로서 주님의 자비가 절실하게 필요한 분들을 비교적 자주 만나게 됩니다. 때로는 찾아오시는 교우들을 상담해드리고 기도하고 문제나 아픔에 대해 나름 처방해드리기도 합니다. 때론 병원이나 가정으로 찾아가 심방을 하기도 합니다. 감사하게도 교우들이 그런 저를 반갑게 맞아주십니다. 그리고 과분하게 저를 만났다는 것 그 자체만으로도 위로를 받으시고 격려와 힘을 얻으신다 하는 분들이 많이 있으십니다. 감사하죠. 주님께 영광이죠. 그런데 저는 한 분 한 분 그냥 안 만납니다. 주님께 간절히 기도를 드리고 그분에게 도대체 무엇이 필요한지 묻고 응답을 사모하며 이분들을 만납니다. 저 혼자만 보내지 마시고 주님이 동행해 주십사 하고 기도를 드립니다. 주님께서 함께 하셔서 주님께서 친히 자비를 베풀어 달라고 기도를 드립니다. 이렇게 이분들이 저를 만나시는 것도 좋은 일이겠지만 저와 함께 하시는 동행하시는 주님을 같이 만나야만 진정한 자비를 얻으실 수 있기 때문이에요. 예수님께서 이 병자를 찾으셔서 제일 먼저 하신 일이 무엇일까요? 네가 낫고자 하느냐? 라고 물으신 것입니다. 어떻게 보면 어처구니 없는 질문처럼 보여요. 병자를 찾아가셔서 낫고 싶으냐고 물으신 것이니까요. 아니, 세상에 병자치고 낫고 싶지 않은 사람이 어디 있겠습니까? 그런데 예수님은 왜 이렇게 뻔한 질문을 하셨을까요? 이 사람의 마음을 아셨기 때문입니다. 앞에서도 말씀드렸지만 이 사람은 병 낫고자 하는 마음보다도 물이 솟구칠 때 먼저 뛰어들어가고 싶은 마음에 사로잡혀 있었기 때문입니다. 병 나으려는 소원을 품고 왔다가 엉뚱하게도 물에 먼저 들어가고자 하는 소원에 사로잡히고 만 것이에요. 그러면서 남들보다 먼저 물에 들어갈 수 없는 자신에 대해서 한탄하고 비관하며 살게 됐습니다. 그리고 그 누구도 곁에서 먼저 물에 들어갈 수 있도록 도와줄 사람이 없다는 자신의 처지에 대해서만 깊이 비관하게 됐습니다.
여러분, 이 사람의 마음은 이제 질병의 짐에 눌려있는 것도 문제지만 이런 불평과 원망 그리고 좌절에 묶여있는 것이 더 큰 문제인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바로 이 마음을 아셨습니다. 그래서 이 사람을 깨우쳐 주시기 위해 네가 낫고자 하느냐 먼저 물으신 것입니다. 이 사람이 지금 바라고 소원해야 하는 것이 바로 낫는 것이라고 하는 것을 깨닫게 해주시려고 물으신 것입니다. 그리고 그 묶인 마음을 풀어주셨죠. 원망과 불평에서 벗어나게 해주셨습니다. 자신에 대한 좌절과 절망에서 벗어나게 해주셨습니다. 그를 무겁게 짓누르던 무거운 마음의 짐을 벗겨주셨습니다. 할렐루야. 이것이 이 사람에게 나타낸 첫 번째 자비요 기적입니다. 할렐루야. 여러분, 주님은 우리의 마음의 짐을 벗겨주시는 분이십니다. 우리를 찾아오셔서 평안하라 말씀하십니다. 마치 요동치던 갈릴리 바다를 향하여 잔잔하라 하시자 바다가 잔잔해진 것처럼 우리의 요동치는 마음을 향하여 평안하라 명하셔서 우리의 마음을 평안케 해주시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이 시간 주님께서 여러분을 향해 말씀하십니다. 평안하라. 그 말씀대로 여러분의 요동치는 마음이 잔잔해지고 평안해지기를 축복합니다. 본문 8절과 9절을 보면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일어나 네 자리를 들고 걸어가라 하시니 그 사람이 곧 나아서 자리를 들고 걸어가니라. 예수님께서 자리를 보존하고 누워있던 이 환자에게 일어나 자리를 들고 걸어가라 명하셔서 이 병자가 나았다고 하는 것입니다. 사실 이 병자가 베데스다 못을 찾은 이유가 있습니다. 바로 물이 솟구칠 때 먼저 그 물에 들어가 씻으려 한 것입니다. 솟구치는 그 물이 제일 먼저 들어간 사람의 병을 고칠 것이라고 믿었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어떻습니까? 모두가 그렇게 믿고 이 베데스다 못에 모여들었지만 그 누구도 나은 사람은 없었습니다. 신기하게 솟구치는 물이 치유의 능력이 있는 줄 믿었지만 그 물은 그냥 물일 뿐이었습니다. 그 어떤 특별한 능력도 없었습니다. 이 병자는 예수께서 자기 병을 고쳐주시자 참된 믿음을 가지게 됐어요. 병을 고치는 것은 신기하게 솟구치는 물이 아니라 예수라고 하는 믿음으로요. 그래서 인생의 문제를 해결해 주시는 분은 오직 예수이시고 인생의 무거운 짐을 벗겨주시는 분도 오직 예수라고 하는 믿음을 아주 굳건하게 가지게 된 것입니다.
여러분, 이것이 이 사람에게 나타난 가장 큰 자비요 기적입니다. 우리도 이런 믿음을 가져야 합니다. 우리 인생의 문제를 해결해 주시는 분은 예수뿐이라고 하는 믿음, 우리의 무거운 인생의 짐을 벗겨주시는 분은 오직 예수뿐이라고 하는 믿음을 가져야 합니다. 그리고 그 믿음으로 예수님 앞에 바로 서야 합니다. 이것이 우리가 받아야 할 큰 자비요 기적인 것입니다. 오늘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여러 해 전에 미국 로스앤젤레스에서 안경점을 하고 있던 한 한인 주인이 지역 TV에 광고를 하게 됐습니다. 광고 모델도 쓰지 않고 안경점 주인이 직접 나와서 광고 멘트를 했어요. 영어를 잘하지 못했기 때문에 발음도 어눌했습니다. 그러나 이 광고가 크게 주목을 받았습니다. 후에 광고상까지 받았습니다. 그 이유는 이 사람이 한 광고 멘트 때문입니다. 그 광고 멘트가 이것입니다. 내가 아는 것은 안경밖에 없습니다. 안경점 주인이 안경밖에 모른다는 말은 진정한 안경점 주인에게는 최고의 자랑입니다. 그리고 이것이 안경점을 찾는 사람들에게는 최고의 신뢰를 주는 말입니다. 이 병자가 예수님께 치유받고 새 삶을 살게 된 후 무슨 말을 하며 살았을까요? 내가 아는 것은 예수밖에 없습니다. 라는 말이 아닐까요? 내게는 오직 예수뿐입니다. 라는 말이 아닐까요? 이것이야말로 이 사람이 베데스다에서 받은 가장 큰 자비요 기적이 아닐까요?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도 이렇게 고백하며 살 수 있으면 얼마나 좋을까요? 다 같이 소리내어 이렇게 고백해 볼까요? 내게는 오직 예수뿐입니다. 내 인생의 문제를 해결해 주실 분은 오직 예수뿐이고, 내 인생의 짐을 벗겨주실 분은 오직 예수뿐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이런 고백은 아무나 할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베데스다에서 예수를 만난 사람들, 예수님께서 주시는 자비와 기적을 받아본 사람들만이 할 수 있는 특권인 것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오늘을 기점으로 사랑하는 여러분들에게 더욱 풍성한 베데스다의 자비와 기적이 흐르고 흘러 온 우주 만천하를 생명과 사랑으로 충만하게 적시고 넘치게 되기를 축복합니다. 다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충만하신 만군의 여호와 하나님 아버지, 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 베데스다의 자비와 기적이 병과 눈물과 고통이 많은 이 시대를 사는 온 누리 온 우주 만천하의 뭇사람들에게 나누고 베풀어져서 사랑과 은혜와 행복의 생명 운행이 말씀이신 하나님께 온전히 영광과 감사와 찬양으로만 올려지기를, 우리를 영 죽을 죄와 상처와 고통에서 건져 구원하시고 죄사함하셔서 영원히 죽지 않는 나라 영생 하늘 축복 하나님의 나라 영광의 백성 삼아 세워주실 구주 메시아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